홍준표다. 홍준표 찍어야지.
Yes, yes. Where are you, my friend, right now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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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니가 쐈냐?
아니요, 룩이 쐈어요. 제가 봤어요. Shit, 룩 저 새끼가? <laughs> 룩 저 새끼가.
Thank you, 룩.
<laughs>
야, 뒤질래?
왜 홍준표 얘기했어요? 왜 홍준표 얘기했어요?
<laughs>
홍준표 왜 얘기했어요? 우리 진짜 지옥계 가는 거예요, 홍준표만 뽑으면.
나 심상정 뽑을 건데.
알겠어요? 아, 좋아요. 넘어가죠.
<laughs> 근데 나 칠.
심상정까지는. 아니, 문제표 뽑으란 말이야, 문제표! <laughs> 문제표 뽑으란 말이야.
<laughs>